제 채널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코스닥에 상장된 JYP Entertainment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리오프닝 관련주죠. 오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주가는 어, 시가총액은 이조 사백사십칠억 원이고요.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만 육천이백 원이었습니다. 피이알 퍼는 삼십 점 삼이 배인데요. 어, 주가가 더 조정을 받을지, 이렇게 많이 올랐다가 지금 좀 조정 중인데요. 조정을 좀 더 받을지, 어, 이렇게 상승으로 이어질지 좀 더, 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외국인은 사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도 사고 있고 기관은 팔고 있네요. 아, 종목 분석 리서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종목 뉴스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러는데 제가 한 가지 읽어볼게요. JYP 역대 최대 앨범 판매량 목표 주가 상향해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 날 올라온 뉴스 기사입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칠만 이천 원으로 어, 이렇게 상향 제시했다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이 사월 이십일일 JYP Entertainment에 대해서 어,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으로 상향했다. 아, 소속 가수의 앨범, 앨범 판매량과 콘서트 매출이 증가한 덕분이다. 어, 이렇게 박하경 한국투자증권연구원은 JYP Entertainment의 일 분기 매출은 육백이억 원, 영업이익 백팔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팔십육억, 아니, 팔십육 퍼센트, 어, 삼십칠 퍼센트 증가, 컨센서스 부합할 전망이라며, 어, 스트레이키즈의 폭발적, 어, 성장으로 앨범 판매량은 역대 최고의, 어, 이백사십만 장, 전년 동기 이십구만 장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여러 가지 또 이렇게 뉴스 기사가 올라왔어요. 어, 박 연구원은 트와이스, 있지, 엔믹스로 이어지는 걸그룹 명가의 명성이 이어지는 가운데 보이그룹의 성장세가 가파르다며 올해, 어, 전사 라인업의, 어, 활발한 활동으로 앨범 판매량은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한 칠백팔십만 장을 예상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이번, 어, 스트레이키즈 앨범이 빌보드 이백 일 위를, 어, 달성했고 현지화 전략으로 작년 데뷔한 니쥬가, 백팔십억 원 비중 구 퍼센트의 매출을 기록했다며 해외 매출이 국내보다 적다는 점을 감안시 폭발적 성장세로 니쥬, 보이의, 어, 보이 등의 해외 라인업 추가에 따라 내년 해외 매출 비중은 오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할 거라고 전했다. 해서 어, 이렇게 뉴스 기사가 올라왔으니까요. 어, 일단 어, 칠만 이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는 점, 어, 그리고 뭐 더 좋아지면 나중에 또 더 오를 수도 있고요. 어, 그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뉴스 기사 올라온 거를 말씀드리면서 JYP Entertainment에 대해서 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어, 제 영상의 내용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꼼꼼히 알아보시고 신중히 살펴보셔서 어, 투자에 참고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성공 투자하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